다시 돌아온 페어입니다. 영상을 한번 망쳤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시 한번 찍을 거예요. 여러분은 어차피 영상 하나만 보게 되는 거니까. 자, 반복문으로 갑시다. While a가 이보다 a가 삼보다 작을 때 do. 자, 이렇게 합니다. 여기 안에 식을 넣는 거예요. 처음에 어, 루아가 루아가 이 스크립트를 맞닥뜨렸다. 아, a는 삼보다 작구나. 따로 이걸 합니다. a가 삼보다 크구나. 아, 그럼 이건 생략하고 넘어가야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 프린트 일을 하고 a는 a를 a 더하기 일로 해줍시다. 그리고 한 번 더 프린트 이를 해줍시다. 이렇게 하면 a는 아니 일, 이, 일, 이는 두 번씩 어 yes 일, 이, 일, 이는 두 번씩 소환이 됩니다. 일, 이, 일, 이. 처음 처음에 a가 여기서 이가 되죠. 여기가 이, 여기서 이가 돼요. 일단 프린트 이를 한 다음에 a가 이가 돼요. 그 다음에 프린트 이를 해요. end를 맞닥뜨려 end랑 만났죠? 그러면 루아는 다시 이쪽으로 돌아갑니다. 아직 a는 이이기 때문에 삼보다 작아요. 따라서 한 번 더 스크립트를 실행합니다. 프린트 일 그리고 a는 여기서 삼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삼이 됐지만 아직 루아는 여기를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a가 삼이라서 멈춰야 한다는 걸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프린트 이까지 한 다음에 end로 가서 다시 돌아간 다음에 그때 조건을 확인하고 a가 삼이구나, a가 삼보다 작지가 않구나, 그러니까 이걸 실행시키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걸 없은, 없는, 없는, 없는 스크립트 취급하는 겁니다. 아, 다른 방법으로 써보겠습니다. 더 쉬운 방법이 있어요. 이런 같은 경우는 for a equals 일, 그 다음에 어, 어떤 수에 도달하면 멈출지를 정해줍니다. 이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매번 반복할 때마다 몇을 더해줄지 정해줘야 됩니다. 일을 써줄 수도 있겠지만 보통 일을 할 거면 그냥 없애는 편이 더 깔끔하고 좋습니다. 어차피 그냥 자, 이거에 없으면 그냥 자동으로 일이 되거든요. 네. 근데 이건 된 거예요. 프린트 일. 자동으로 반복할 때마다 a에다가 일을 더해줍니다. 일은 두 번씩 프린트가 될 겁니다. 여기 작, 진짜, 아, 안 되겠, 아, 안 되겠다. 프린트 a로 해야겠어요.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가 않으니까. 일, 이가 될 겁니다. 일, 이 하고 끝납니다. 이까지 간 다음에 멈추는 거예요.
참고로 a가 십인 경우에 빼기 이씩 빼기, 빼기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for do 사이에는 양수밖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여기에는. 루아는, 어, 우리, 루아는 우리가 양수를 쓰기를 뭔가, 아니, 양수를 쓰기를 생각하고 있어요. 양수를 쓰지 않으면 루아는 에러가 걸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십, 칠, 사 이렇게 됩니다. 네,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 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한에서 최소한의 값까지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벌써 마지막입니다. 시간을 많이 잡아먹지 않기를. 마지막은 repeat until 입니다. repeat. 자, 일단 위쪽에다 a는 일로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a 더하기 일을 합니다. 그리고 until a가 십, a가 십일 때까지 a가 십일 때까지 얘는 repeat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의 요 조건, 네, 굳이 설명드릴 필요, 네, 십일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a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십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일인 부분은 프린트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프린트를 이쪽에다 뒀기 때문에. 프린트를 위쪽으로 더 볼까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됩니다. 여기서 조, 일단 한 번씩은, 일단 한 번은 해본 다음에 이 조건을 하고 아직 a가 십이 안 됐다. 아, 그럼 다시 돌아가. 한 번 더 하고 a가 십이 됐다. 아, 그럼 다시 밑에 또 명령어를 적어줘서 명령어 이렇게 적어줘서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명령어를 적어줘요. 끝났습니다. 오 분밖에 안